그런 꿈 꿨어요. 정말로 큰 공연장에 갔는데 딱 무대에 등장하는데 관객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.
아.
정말 악몽이었어요. 이 꿈속에서도 이건 뭐지? 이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데?
어. 만약에 실제 생활에 그렇게 관객이 하나도 안 왔다.
네.
그러면 어떨까요?
정말 눈물 나올 것 같아요.
그 천하의 신작가도 울어요?
아, 눈물 나오겠죠. 진짜로
어.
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.
가슴이 아프겠죠.
네.
그 보통 뭐 이렇게 공연하시는 분들이나 보면은 저는 뭐 관객이 한 명이라도 어, 제 음악과 제 연기를 사랑해 주시면 저, 사랑, 사랑해 주시는 분 있으면 정말 행복합니다.
네.
그 거짓말이죠, 거짓말 그거.
아, 물론 행복하긴 해요.
한 명이면 어떻게 할 거야, 그게.
사실 근데 아, 저, 저 한 명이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. 그냥 저하고 소주나 하러 가시죠.
아.
와요? 소주나 한잔 하게.
네, 네.
그랬을 것 같아요.
행복 지수는 나이가 먹으면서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다는데 스물세 살과 함께 눈에 띄는 게 그래프가 U자형으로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. 예순아홉 살.
육십 세 때쯤 되면 이제 학력의 평준화가 오고 칠십 세가 되면은 재산의 평준화가 된다. 많이 배우고 안 배운 거는 육십 세가 나이가 먹고 나서 아무런 소용이 없잖아요.
음.
그리고 칠십 세가 되면은 자식한테 다 모든 걸 물려주고 나니까 뭔가를 이렇게 내려놓고 나니까 더 행복하다라는 느낌이 더 반대로 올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닌가. 그래서 예, 뭐 그런 생각이, 예.
아, 육십구 세가. 와, 오히려 인생에 대한 막 미련이나 막 안, 안달, 안달하는 것도 다 내려놓고 그냥 황혼을 편안하게 살자 이렇게.
예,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